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, 자, 연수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이렇게 나타냈고요. 정국이는 분모를 잘못 보아서 이렇게 나타냈다고 합니다. 자, 잘못 본 분수도 모두 기약분수라고 할 때 처음 기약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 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연수가 나타낸 지금 소수로부터 한번 분수를 유추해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연수는 1.0, 순환마디 7 이렇게 지금 보았죠. 그렇기 때문에 연수가 나타낸 숫자는 90분의 107 빼기 10, 즉 90분의 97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분자를 잘못 보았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잘 본 건 분모의 값이 90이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두 번째 정국이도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5점 순환마디 8입니다. 따라서 9분의 58 빼기 5, 즉 9분의 53이라는 거 생각해 주실 수 있네요. 자, 그런데 정국이는 분모를 잘못 보았기 때문에 얘는 제외해 주시고 분자가 53이었다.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연수와 정국이의 지금 결과를 합쳐서 처음에 봤던 소수를 나타내시면 90분의 53이 되므로 이 값은 순환소수로 나타냈을 때 0.5888 이렇게 되고요. 따라서 0.58의 순환마디 이렇게 정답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